테크노마트 애들은 테팔이라 그러고요. 용산 애들 용팔이라 그러거든요. 손님 하나 오면은 우리끼리 말로 빨대 꼽는다 그러거든요. 빨대 꼽아갖고 그냥 쪽 빨아버린다고 하는 거 있잖아요.
아, 내가 당했구나. 아, 정말 말로만 듣던 용팔이 사기 사건을 내가 당했구나.
서울시는 용산 전자단지 내 십이 개 동의 세운상가 일대 전자상 천이백구십 개 점포를 이전시키기로.
서울시가 이곳 용산 전자단지를 세계 굴지의 전자단지로 완성하겠다고. 나진, 선인, 원효 등 대부분 상가 건물이 완공됐고 삼천 대 규모의 주차장도 확보된 상태이며
용산 전자상가에서는 컴퓨터 제품과 소프트웨어를 비교적 싼 값에 살 수 있어서
그러니까 종류별로 많, 많아서 선택권이 넓다고 해야 되나?
그러니까 이것저것 설명해주고 더 좋은 제품 알려주고 그러니까.
어, 싸고 많으니까.
하지만 이 안에서도 가격이 들쭉날쭉해 자칫하면 바가지 쓰기가 쉽습니다.
일본제 소형 휴대용 카세트를 사봤습니다.
이렇게 해가지고 십오만 오천 원. 이건 그냥 주시는 거예요? 그럼 만 오천 원 받아야 되는 거예요.
충전기까지 합해 모두 십칠만 원을 불렀지만 흥정을 할수록 가격은 점점 내려갑니다.
딴 데 한번 더 봅시다. 그냥 다 해서 그냥 십오만 오천 원 내요. 됐죠? 그럼 싸게 주는 거예요. 금방 올게요. 아니 그러면 아유 좀 깎고 그러면 십사만 오천 원만 해요. 그럼 딱 만 원 남는 거예요.
그러나 바로 옆 점포에서는 같은 제품을 십사만 원에 팔고 있었습니다.
아, 이제 십사만 원 딱 주니까 이거
꼼꼼히 따져보지 않았다면 바가지를 썼을 것입니다.
신용카드로 내면은 값을 더 올려받는 등 신용카드를 차별하는 업소.
컴퓨터 값을 물어봤습니다.
백육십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. 카드로는 한 얼마? 현금 말고 카드로 하시면 육만 원 정도 플러스가 됩니다.
또 다른 상점은 카드로 지불하겠다고 하자 웃돈을 얹기 위해 계산기를 꺼내듭니다.
가맹점에서 수렵 판매하는 거잖아요. 네. 그래서 원래 별로 안 남아요. 카드로 하면.
전자상가의 악덕상인을 일컫는 비속어가 포털 사이트의 오픈 사전으로 등록됐을 정도다.
손님은 아무것도 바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내가 이 새끼보다 많이 알고 있으니까 이 새끼한테 자신.
또 다른 카메라 매장. 이곳의 판매 원칙 역시 손님으로부터 최대한의 폭리를 취하는 거였다. 가격은 무한대로 부풀려지고 있는 상황이었다.
네, 네, 그렇게 해주세요.
이백오십.
여기서 팔린 삼십이만 원짜리 이 삼각대, 과연 원가는?
원가가 얼만데요?
삼각대?
네.
삼만 오천 원.
원가가?
응.
삼만 오천 원?
삼십이만 원 받았대.
삼십이만 원?
삼십만 원 남았어.
엄청난 마진을 남기기 위한 악덕 상인들의 판매 수법은 갈수록 기가 막혔다. 카메라 한 대를 주문하자 직원 한 명이 진열된 물건을 들고 밖으로 나간다. 뒤따라 가봤는데 진열됐었던 카메라를 매장 뒤쪽에 가판대에 올려놓는 게 아닌가.
연이어 올려진 새 상자가 쏙 없어진다. 도대체 무슨 일이? 그 안으로 들어가 보았다. 어? 진열된 카메라와 렌즈 포장하고 계신다.
아, 아까 그거 디피됐던 거 포장하시는 거예요? 손님 있잖아. 조용히 해야 돼요? 응. 손님은 알면 안 되지. 아, 디피된 것도 다 파는 거예요? 아, 새 것처럼 해서? 물건이 없어. 아, 물건이 없으니까?
이게 뭐야? 이미 사용된 전시 제품을 새 제품으로 둔갑시키고 있었던 게 아닌가? 일명 상자갈이 현장이었다. 전자상가 판매원들의 놀라운 판매 수법은 또 있었다. 일명 반짝이. 물건을 구입한 손님이 혹여나 다른 매장에서 가격을 비교해 교환이나 환불을 요구할까 봐 상대방 점원에게 신호를 보내는 거였다. 손님이 눈치채지 못하게 따라가서는 지켜보고 가격을 물어볼라 치면 여지없이 손을 번쩍 들어 반짝반짝. 그럼 그 신호를 받은 다른 매장에서는
그래요? 이 아이리버 있잖아요. 뭐, 여기 시그마 렌즈 얼마예요? 음, 다 진열만 돼 있는 거예요? 이것도 다 목각이에요? 다 옛날 거예요. 잘 샀어요.
반짝이가 뜬 걸 모르고 호객행위하려던 이 매장은 반짝꾼이 온 걸 확인하더니 급히 말을 바꾼다.
지금 뭐 정품이 정품이 지금 저희들이 안 갖다 놨어요. 레스만 있어요.
산 물건의 두 배가를 불러버린다. 회심의 미소를 짓는 두 사람.
손님이 알고서 아까 그 손님 오면 어떡해요, 다시?
최대한 방어해야 돼, 방어.
<laughs> 방어.
함부로 안 해줘도 돼. 일단 돈 받으면 끝이야.
응. 어, 부르네.
테팔이, 용팔이,
예.
악랄하게 해야 돼.
서울시가 용산 정비창 부지에 대한 개발 사업을 십 년 만에 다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